이렇게 그 정도만 해주세요. 다 잘리지 말고.
먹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여기를 딱 잡으면 이렇게 싹 벗겨져요.
그 뭐 먹는 거 저거 이스라엘 저거 먹듯이 하면 되지 뭘.
이렇게 싹 벗겨. 여기 잡으면 싹 벗겨져요.
그래?
제가 아삭아삭하고 첫맛은 첫,
이거 맛있어. 나 이거 좋아해.
음.
이거 저 가끔 사 먹어 내가.
첫맛은 이제 아버님 이렇게 해서 한 입에 드세요.
근데 이게 여기 제주도가 더 비싸네.
이렇게 한 입에 드세요.
여기를 보세요.
아, 아유, 그럼 뭐 사진을 찍고 그래.
먹어봐.
먹으면 먹어 뒷맛이 좋아요, 이거는.
이스라엘 그거 그거보다 맛이 오히려 없네.
먹어봐. 이게 한 개야?
이리 와서 하나씩 먹어.
이거 한 개야?
어? 이리 와서 하나씩 먹으라고 맛있어.
자, 두 군데로 담아드릴게요, 그럼.
오, 조금만 줘보세요.
이거 못 먹어.
두 군데로 담아드릴게.
하나만, 하나만 줘봐봐, 하나만.
이거를 여기서 먹게 쪼개주세요 그냥 이렇게.
한 개만 줘보세요. 이게 저거 한 개야?
이렇게 짜겠죠, 아줌마?
이게 문단 이게 뭐예요?
이렇게
짜게, 아줌마.
아, 이게 저거구나.
여기 가서 먹어.
카메라 주인 어디 갔나?
껍데기 벗겨서
어디 카메라 주인.
가서 먹을 줄 알아요?
카메라 주인.
벗기고.
어, 희한하네. 뭐야? 안 쉬어요? 어머.
안 셔, 맛이 별로 없어. 이거 저거보다 맛 이스라엘 저거보다
어머, 나도 하나 먹어야지.
음,
맛없어.
딱 벗겨져.
한라봉이 훨씬 맛있어.
저기 같아? 자몽같이 그런 거구나.
많이
네, 자몽보다 맛이 없어 그냥.
음, 맞아.
말고 반 여기 잡고 이렇게 하면
비싸기만 하고.
자몽, 자몽 자몽
음, 자몽 까듯이. 근데 자몽은 뭉클뭉클 씁쓸하잖아. 요건 씹을 때만 새콤하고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어요. 그러니까 첫 맛은 새콤하니까 이렇게 한 입, 이렇게 한 입. 가격은 얘기 안 하셔도 되죠? 뭐 그런 것까지 찍어요. 너무 장사하는 일을.
홍보해 주시려고 그래.
아이, 홍보 안 하시면 돼요.
텔레비전에 아홉 시 뉴스에 내가 내보낼 테니까, 예? 아홉 시 뉴스에 내보낼 테니까,
왜 그렇게 외국 사람도 나만 보면 사진 찍고 참 한국 사람도 나만 사진 사진.
문단 토종귤, 토종귤 처음 봤어, 내가.